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G 팔십 첫 번째 거 일 세대를 한번 시세가 어떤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삼 점 삼 육 기통, 그 다음에 삼 점 팔 육 기통 똑같습니다. 삼 점 삼을 보통 많이 찾으시는데 연비가 삼 점 삼은 리터당 팔에서 구, 삼 점 팔은 팔에서 구가 아니라 팔 초, 팔 중후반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연비가 거기서 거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전 버전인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팔공 Finest Edition 사륜을 탔었었는데 그때 육 정도 나왔거든요. 실질적으로 요게 똑같을 걸로 보여집니다. 한 육, 칠 이 정도 나올 걸로 보여지고 삼 점 삼도 한 육, 칠 이 정도 나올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연비는 거기서 거기다. 세금도 연도가 이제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점점 폭은 줄어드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그래서 삼 점 팔도 카테고리 안에 같이 넣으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아무리 말씀드려도 아 그래도 삼 점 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지 않나 싶은데, 삼 점 팔에는 ghost closing door라든가 이모저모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고 밟는 대로 좀 나가는 그런 시원한 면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마력수로 따졌을 때는 삼 점 팔이 삼백십오 마력, 삼 점 삼이 조금 떨어진 삼백 마력 조금 안 되는 이백팔십이 마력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선택은 고객님 분들께서 하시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딜러 전산에는 환경 설정이라고 금액 조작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여달라고 하실 수 있으시던가, 아니면은 예상하는 그 시세, 고객님 분들의 예산에서 시세를 충분히 보신다라고 한다면 당하실 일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럭셔리는 아무거나 찍어서 천에서 한 천칠백 사이로 본다라고 보고, 휘발유 오토로 봤을 때 대수는 스물여덟 대가 나오는 거고, 뒤에 금액을 빼버리면 대수는 과반 이상이 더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천 후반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많은 분들께서 천팔백 이상은 안 보시려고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 키로수들이 이렇게 보니까 다 조금씩들이 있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이 정도까지 보면은 대수는 일곱 대 더 늘어나고 합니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로 보게 되면은 럭셔리 있는데, 럭셔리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 밑에 여기가 한 줄이에요. 근데 여기서 프리미엄 럭셔리나 프레스티지로 보셨을 때 키로수들은 전반적으로 늘어나긴 하는데 옵션이 여기가 이렇게 다릅니다. 통풍 이렇게 아까는 한 줄이었는데 여기 디아이에스라고 하는 조거 셔틀이 들어가는 거고요. Around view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요걸로 하면 around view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파워 트렁크, 측후방 감지 센서, 차간격, 크루즈 컨트롤 그런 것도 있고, 액티브 세이프티, 그게 그 얘기예요. Drive Wise가 똑같은 얘기고 반자율 주행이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럭셔리는 빼고요. 더 싸게 사기 위한 방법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륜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게 겨울철에 눈이 많이 오거나 여름철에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은 웅덩이 같은 거를 밟았을 때, 그리고 또 코너링을 할 때라든가 보면은 사륜이 좀 더 안정성이 있다라고도 보여지긴 하거든요. 같이 볼까? 사륜을 개인적으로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보는 거예요. 이륜, 사륜. 그러면 백육십사 대로 많이 늘어나는 거고요. 삼 점 삼만 보는 겁니다. 키로수는 한 십이만 정도까지 보게 되면 대수가 많이 줄어들어요. 이게 일반적이지 않다라는 얘기의 반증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위주로 보게 되면 열 대 나오는 건데 럭셔리도 상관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으십니다. 통풍은 있으니까 핸들 열선 없는 건 아니니까. 근데 내비게이션 인치수가 럭셔리로 만약에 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 정품 인치수가 여기 테두리가 생겨요. 그래서 칠 인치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럭셔리부터는 팔 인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금액 차이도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긴 한데 키로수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한다면 럭셔리로 보는 게 차라리 나을까? 그런 거는 고객분들마다의 선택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제원을 좀 더 살펴보면 길이는 거의 오 미터에 육박하고 너비는 보통 중형차든 대형차든 보통 이 미터 거의 안 되는 일 미터 팔십구 센티미터 전후 이 정도 될 때가 대부분 많습니다. 공차 중량은 에스유브이 스포티지 같은 경우, 중형차 같은 경우 일 점 육 톤 이렇게 될 때가 많은데 이 톤이 조금 안 되는 일 점 구 톤 정도 됩니다. 사람 몇 명 타면 이 톤 금방 넘어가겠죠. 오늘 어떤 기준으로 볼까? 제가 좋아하는 기준으로 볼까? 어떻게 볼까? 많은 분들께서 선택하시는 조건들이 너무 극명하게 다르다 보니까 사륜 상관없다 하는데 그 일반적으로 사륜을 넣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럭셔리를 넣고 그런 조건으로 한번 볼게요. 프레스티지 나오는 경우는 흔치가 않긴 합니다. 그러면 대수가 십이만 이하에 천구백오십 이하로 보면은 휘발유 오토로 봤을 때 여섯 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밖에 없다라는 건데 금액들을 보면은 다 천팔백 대, 천칠백 대도 있긴 한데 천구백에 가까워지는 이 금액의 형성이 됩니다. 사고가 요거는 무사고라고 돼 있고 요거는 완전 무사고라고 돼 있는데 그냥 무사고를 찍어보면은 이게 완전 무사고일 수도 있어요. 성능 기록부를 바로 보게 되면은 교환이 땅, 우와 이거 무사고가 아닌데, 우와 이거는 빼야 되겠죠 개인적으로. 그래서 보면은 이건 완전 무사고라고 돼 있는데 이거 성능 기록 보면은 이것도 완전 무사고가 소비자 눈으로는 아닙니다. 요거 밑에 거는 진짜 맞을까? 천칠백칠십인데 가능성이 좀 낮지 않을까 싶은데 많은 분들께서 마지막 모델 십구 년식 이렇게 보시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은 볼 차가 없어요. 이거는 쥐색입니다. 쥐색은 검정색, 흰색보다 가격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여기 크롬이 사용감이 있는 건가? 뒷자리는 사용감이 없진 않은데 그래도 쓸만하지 않을까 싶고 around view, surround view 있고 사용감이 없진 않은데 약간 있습니다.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되긴 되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 여기 반사되는 부분으로 인해서인지 여기 없는 건가? 핸들을 보면은 스마트 센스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스, cruise control, Drive Wise 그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겠죠. 그거는 없고 밑에 거 프레스티지 요거는 육 개월 보증이 된다라고 하는데 성능 기록부 맨 밑에 날짜를 보면은 구월 달에 들어와서 그렇게 오늘 날짜가 녹화 날짜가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래서 날짜 기준으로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다. 썬루프 필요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더라도 메울 순 없으니까 파워 트렁크 버튼이 여기가 손상이 있네요. 아하, 요거는 좀 속상한 부분인데 해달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했길래 요게 파손이 있지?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까 싶은데 짐 싣다가 Surround view 있고 요게 두 개가 있으면은 스마트 센스가 있는 겁니다. 핸들 사용감도 so so해 보이고요. 삼 점 삼 사륜이긴 해요. 그래서 좀 더 이런 거가 마음에 안 들고 선뜻 아 요걸로 볼게요 라고 말씀하시기가 요거 사진 하나 때문에 라고 한다면은 금액을 올리는 수밖에 없다. 밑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로 보는 거거든요. 요 색깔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은 많지 않으실 걸로 보여지는데 요게 괜찮을 가능성은 있거든요. 요런 색인데 금액이 요거다? 이거는 싸거든요. 많은 분들께서 이 색상을 많이 안 보시다 보니까 키로수 구만 오천이고 상태도 오히려 괜찮을 가능성이 있긴 한데 이 색깔을 왜 샀어? 라는 또 여기 렉시콘 스피커이기도 하고 근데 휠 스크래치가 좀 있어서 한 짝에 한 육, 칠만 원 정도 들어가는 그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 surround view. 성능 기록부 보면은 괜찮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데 십일월 십일일까지 검사 날짜 임박했고 사고가 없진 않습니다. 앞삼박스러운 부분이 있고 본넷도 아마 영향이 없진 않았을 걸로 보여지긴 하거든요. 아예 깨끗한 걸로 보려면은 운전석, 조수석, 도어 쿼터 패널 이런 것도 뒤엔다 얘기하는 거고 사월 달에 들어왔기 때문에 요것보다는 금액을 올리던가 키로수를 올리던가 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키로수 조금 더 올려서 십이만에서 십사만 사이로다가 보게 되면 대수는 다섯 대 나오는 건데 오히려 이쪽이 좀 더 깨끗할 가능성이 없잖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금액도 뭔가 만족스러울 것 같긴 한데 키로수가 올라가다 보니까 사용감이 그리고 수리할 부분이 조금 더 있을 수가 있고 G 팔십 같은 경우에 팔 단 미션입니다. 팔 단 미션이 저단 혹은 고단 칠, 팔십 킬로미터 갔을 때 약간 미션에 튕김 그런 게 조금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되고 그렇습니다. 천칠백이 좀 잘 안 땡기고 그리고 곤색이기 때문에 파란 다크 블루 색깔이기 때문에 검정 이런 쪽으로 보면은 사진은 뭔가 깨끗해 보이는 느낌이 조금은 없잖아 있는데 항상 실물을 보면은 오 근데 뒷자리가 엄청 깨끗하네, 주름도 거의 없어 보이고 여기 사용감은 그렇다 치고 휠 스크래치 이런 정도는 있고 이게 없는 차보다 있는 차가 훨씬 많아요. 이 정도는 거의 양호한 수준이지 않을까 싶긴 하고 파워 트렁크 버튼 양호하고 요거 두 개가 있으면은 보통은 스마트 센스 있는 거고 그냥 차간격 정도 해주는 겁니다. 요게 있으면 보통 차키가 세 개일 가능성도 있긴 한데 하나만 있는 건가 두 개 있는 건가? 어, 이 정도 사용감이면은 적당해 보이거든요. 십삼만 사천 치고는 폐차할 때까지 타는 편이다 라고 하시고 일 년에 한 만 킬로 미만으로 탄다 라고 하시면은 이 정도 타셔갖고 미션오일, 엔진오일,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정도 손 보고 하신다라고 한다면 오래 타시는 데는 지장이 없지 않을까. 무난하게 승차감도 되게 좋거든요. 미션만 잘 보면 됩니다. 디퍼런셜 오일도 한번 그 후륜 그것도 한번 봐주고 시월 십사일 날 이 정도 지표면은 거의 뭐 괜찮을 때가 많은데 라이트 습기 차는 경우, 떼낀 경우가 좀 있을 수 있, 있는데 일교차가 심하지 않은 실내 전시장에서 보는 경우에는 습기 찬다라는 게 알아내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 뭔가 이 차가 제일 나아 보이는 느낌은 있거든요. 뒷자리 보세요.
앞자리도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괜찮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이 될 때가 많은데, 보통 차량을 볼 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 프레스티지 요것도 있긴 한데 천팔백오십구만 원, 이십일만 원 차이인데 키로수 똑같단 말이죠. 근데 단순이라고 되어 있고 회색이에요. 단순이 아닐 확률이, 단순은 맞네요. 뒤에 리어 패널 정도니까 내 차 피해 이외에 삼백사십오만 원이면은 아깝게 조금 더 느낌은 좋다. 근데 아깝게 별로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이 번으로 삼아야 될까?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요것도 있는데 요건 에이치유디가 있대요. 모니터도 깔끔해 보이고 뭔가 깔끔해 보입니다. 타이어도 tread가 아직 좀 남아 보이고 스크래치가 크진 않아 보이는데 나머지 세 짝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차가 대체적으로 깔끔해 보이거든요. 키도 왠지 하나가 아닐 것 같고, 리어 커튼에 이런 사이사이마다의 느낌도 일단은 좋아요. 먼지 하나 정도야 뭐. 에이치유디 여기 먼지 한번 닦으면 되죠. 클리닝 한번 해주면 좋겠다. 성능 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 이십육 년 요거에다. 근데 교환된 부위가 있는데 요 정도는 실제로 이제 우측이잖아요. 조수석 쪽인데 조수석 쪽 사진은 없네. 가서 보면 되죠. 일 번 보고 이 번 보고 요게 일 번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지 않을까. 차량 넘버 앞쪽이 좀 구겨져 있는데 저 정도야 뭐 콩 했었나, 아니면은 번호판을 바꾼다라든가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 한 겁니다. 그리고 키로수를 뒤에 금액 제한을 아예 풀고요. 그다음에 키로수를 예를 들어서 십만 이하로 본다 라고 한다면 그런 차도 있죠. 오십이 대씩이나 나온 거고 금액을 보면은 이천이 다 넘어가고 심지어는 삼천이 넘어가는 차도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G 팔십 일 세대를 보신다라고 한다면 이천을 넘기는 쉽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데 이천 초를 보시면은 컨디션이 더 좋아질 확률이 높아지고, 그게 원래는 맞는데 많은 분들께서 타겟팅을 이천 미만으로 하시는 이유는 유튜브에서 싼 차 있다 라고 하고서 비싼 차를 올리면은 전화가 잘 안 오기 때문에 이천 미만의 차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타겟팅을 이천 미만으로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는 오래 타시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천이백 전후 이 정도까지 보셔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은 거죠. 한 이천삼백육십 이것도 비싼 건 아니에요. 원래는 맞는데 가급적이면은 연식도 십구 년에 가까웠으면 좋겠다 라고 하셔서 이렇게 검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 대수가 많이 줄어들어서 오히려 좋은 차를 구매하실 확률보다 안 좋은 차를 구매하실 확률, 그리고 금액도 다 보면은 비쌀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방법을 키로수 올리는 방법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좋은 차 구매할 확률보다는 안 좋은 차 구매할 확률이 높아지는 소비자분들의 단순한 심리적인 특성이 있어요. 근데 금액을 그렇다고 이미 타겟팅이 이천 미만으로 되어 있는데 이천 초라고 하더라도 이천 이상 보는 게 쉽진 않죠. 하지만 평균적으로 적정 시세가 이천이십, 삼, 사백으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좀 센 느낌이고, 연식 요거 볼 바에는 더 뉴 그랜저 아이지를 보실 확률이 높죠. 제네시스라고 하더라도 눈에 익은 게 요거는 이미 좀 구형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감성적으로 이 디자인 있지 않습니까? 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는 대시보드, 이런 center fascia 이런 디자인, 지금은 구형틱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아닙니까? 현대에서 열심히 만든 부분이기 때문에 리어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간다.
뒷자리에도 통풍이 들어간다 라는 옵션이 있고, 에이치유디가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고, 이렇게 해서 저한테 구매하시는 방식은 직접 오셔서 같이 고르는 방식이 있고요. 안 오시고 골라달라고 하셔갖고 보기를 드린 다음에 일 번, 이 번 골라갖고 제가 실물 동영상 찍어드려서 구매하시는, 탁송으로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방문하셔서 출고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소비자분이 고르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그런데 연세들이 보통은 조금씩 있으시다 보니까 같이 만나서 골랐으면 진짜 좋겠는데, 보통 문의가 오면은 수도권보다는 지방에서 문의가 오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고르시면 이십, 삼십 분 안에 금방 고르는데 헛걸음할까봐 불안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헛걸음하시는 일은 진짜 없거든요. 그러니까 시세에 대한 이해도를 어느 정도 제가 수박의 겉핥기라고 하더라도 이해가 조금이라도 되셨다라고 한다면은 한 이천 이십, 삼, 사, 오백이구나 라는 거를 잡고 만약에 오신다라고 한다면은 거의 출고 못하고 구매 못하고 가시는 경우는 거의 없지 않을까 싶고, 만약에 카드로 구매하시게 되시면 카드 깡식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결제 수수료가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라고 반문을 분명히 해주실 텐데, 음식에는 부가세가 포함이 되어 있고 단말기 수수료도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쳤을 때 중고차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결제를 예를 들어서 이천오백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천오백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칠십오만 원 정도, 이천오백을 결제하시는 경우 칠십오만 원 정도를 또 내셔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그거를 현금으로 받는 경우가 또 있고, 그걸 카드로 결제했을 때 또 카드 수수료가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카드로 결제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좀 뭔가 지저분해 보여서 비추를 할 때가 많습니다. 할부로 하시거나 계좌이체 하실 때가 그래서 많고요. 할부로 하시게 되시면은 미리 조회를 하시고 움직이시지 않으면은 할부가 안 나왔을 때 낭패, 헛걸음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시간 낭비를 안 하기 위해서 충분히 오시기 전에, 방문 전에 할부 조회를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 손님의 신용을 악용해서 금리를 높여서 페이백을 더 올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를 하시기 바라겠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세부적으로 개개인 분들마다 어떻게 할지 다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계좌이체가 깔끔하고 좋긴 하거든요. 그리고 계약할 때도 할부로 하시게 되시면 한 이십 분 정도 더 들어가고, 일주일짜리 보험을 좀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 바로바로 되거든요. 근데 일 년짜리 보험을 출고하실 때 하시려고 하시면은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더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세팅을 하고 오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일주일짜리를 가입하시고 집에 가신 다음에 해약하고 일 년짜리 그냥 바로 하고, 보험이 가입이 안 돼 있으면 출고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미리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일 이체 한도 알아보지 않으시고 오셨다가 부랴부랴 또 거기에 이십, 삼십 분 또 신분증 인증하고 까먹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으므로 움직이실 때는 어디를 가시든지 일 일 이체 한도는 꼭 확인을 하시고 움직이시면 좋겠고, 일 년 동안 작년에 일억까지 됐었어, 문제없어, 난 돼 라고 하시는 분도 일 년 동안 안 쓰시면은 백만 원 이하 뭐 이렇게 줄어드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일 이체 한도는 당당하게 자신 있게 믿지 마시고 확인을 하고 오시면 충분히 덜 낭패를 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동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차량을 보는 방법은 시세 안에서 달달 외우기보다는 뭐 이런 거 눈에 들어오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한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사진을 찍어 두시던가 차량 번호 알 수 있도록 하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고, 링크보다는 사진을 넘버 나오게 찍어 두시면은 가격 정보와 함께 하시면은 유튜브에 얼굴 내놓고 장사한다고 해갖고 금액을 안 속이고 무조건 한다라는 게 아닙니다. 연예인들도 공인인데도 불구하고 불법 저지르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덜 공인이기 때문에 손님분들께서 아무리 그냥 믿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사기치는 그런 업체들이 많고, 직원을 쓰는 업체라고 한다면은 둘이 나눠 먹기 해야 되기 때문에 더 깎아드릴 것도 덜 깎아드리게 되고, 심지어는 여기 나와 있는 금액들이 정찰제다 라고 하는 경우에 유명 업체들이 많은데 정찰제라고 하는 차는 거의 없습니다. 이 정도의 가격대라고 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시세 공부하시고 금액 좀 깎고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 보시고 매물 검토 충분히 하시고 성능 기록부에 오래된 차는 맨 밑에 날짜, 이 위에 날짜 여기 말고요. 맨 밑에 날짜가 가급적이면은 오늘 날짜가 시월 이십오일인데 적어도 구월 달에 들어온 차 정도는 보셔야 되지 않을까. 팔월 달 거는 좀 빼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무조건은 아니긴 한데 굳이 팔월 달 거를 봐야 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볼 때만 되면은 담배 냄새가 난다라든가 차에 스크래치가 있다라든가 휠 스크래치가 있다라든가 타이어 tread가 다 별로라든가 뭐 그런 운전석 시트가 좀 주름이 많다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으므로 매물을 공부하실 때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양이 잘 모르겠다, 옵션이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렇게 차량 번호가 있는데 여기 성능 기록부에 요거를 톡을 해갖고 복사를 한 다음에 현대자동차 사양 조회하기 로그인 하긴 해야 되는데 차대 번호를 여기다 기입을 하면은 어떤 옵션이 H트랙 사륜을, 그 다음에 뒷좌석 듀얼 모니터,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신차가는 부가세 빠진 금액으로 나오긴 하는데 대략적으로 한 육천칠백, 팔백 이 정도 신차 가격이 됐었고 프레스티지구나 라는 거를 틀린 부분 없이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사양조회라고 여기 있지 않습니까? 돋보기 들어가셔서 사양조회 들어가셔갖고 여기 차대 번호를 적으면은 옵션이 나온다라는 거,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충분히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세는 너무 높은 금액 안 보실 거잖아요. 그리고 너무 낮은 금액이면은 싸면 싼 이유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들어온 날짜 진짜 중요하다라는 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열 분 중에 일곱, 여덟, 아홉 분 아마 고객님 분들도 해당이 되시지 않을까 싶은데 밑에 여기 중간 밑에쯤 여기 박스가 있어요. 특기사항 및 점검자 의견란, 여기에 위에 그림에 있어야 될 부분을 밑으로 빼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배출가스 미측정 이런 건 괜찮아요. 근데 이런 거 봐야 되고, 프론트 케이스에 누유 있다 그런 거는 빼야 되고요. 누유가 요만큼 조금이라도 있는데 여기에 미세 누유도 체크 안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물을 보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미이행인 리콜 대상인 부분이면 빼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이행이면 빼야 되냐, 미이행이면 빼, 이거는 참고만 하는 거지 요것 때문에 차량을 걸르고 그럴 필요는 없고요. 렌트 이력이 있어서 여태까지 차량에 문제가 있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렌트 이력이 있어서 차량을 걸러야 된다 그런 거는 아니다. 그래서 걸러야 되는 대상의 조건은 미세누유 하나라도 있으면 빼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여기에 모르는 내용이, 이상한 내용이 누유, 이음, 엔진 소음 등등이 있으면은 빼야 되고, 들어온 날짜가 가급적이면은 팔월이다 하면은 보는 것보다는 후순위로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천입니다. 육 개월 만기로 보증된다고 하더라도 차량에 문제가 있으면 공업사 들락날락 하시느라 타지도 못하고 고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후보 차량 들어온 날짜 괜찮은 걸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그렇습니다. 결론은요, G 팔십을 보실 때는 이천이 안 되는 금액으로 보시면서 이천오백이 안 되는 그 중간 천 한 팔백에서 이천오백 사이로 보시는 게 좀 적정하지 않나 라고 보면은 칠백 텀이잖아요. 그러면은 천팔백에 삼백오십 더하면은 이천백오십 전후, 이천이백 전후 이 정도 보시면은 좀 쏘쏘하지 않나 라는 생각인데요. 좀 더 A급으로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이천오백, 칠백도 되는데 그러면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랑 둘 중에 저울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차선책이 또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큐구백도 있는데 내비게이션을 보면은 다 뭔가 백라이트가 울어 있어요. 물결치는 그런 뒤에가 얼룩이 져 있는 그런 점이 있을 수가 있는 단점이 있긴 하고요. 뒷자리 넓은 거 쓰시려면 또 다른 게 더 케이나인 기아 이 세대 있지 않습니까? 더 뉴 케이나인 그 뼈다귀 그거 말고요. 그 전 거 그게 한 이천오백 전후 정도 지금 현재 형성돼 있지 않나 싶긴 합니다. 네임밸류가 제네시스 그냥 남들이 알아주는 거 타고 싶다. 근데 따지고 보면은 요거를 보시는 것보다는 더 케이나인이 조금 더 가성비는 있을 수도 있는데, 보다 보면 또 삼천이 넘어갈 수도 있고, 또 이게 반단계 금액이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어지는 부분이 있긴 하니까, 처음에 생각하셨던 이천 초라고 한다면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이천 초의 적정선은 G 팔십, G 팔십 일 세대 이렇게 또 보인다라는 거죠. 케이 세븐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네임밸류가 좀 그래 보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한 오 년에서 팔 년 하기에는 나쁘지 않겠다. 길게는 십 년 뭐 이렇게 또 생각이 되거든요. 관리만 잘해주고 한다면은. 디퍼런셜 오일 교환하는 거 미루지 마시고 구매하자마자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엔진 오일도 바로바로, 비싼 거 아니니까 한번 차값에 비해서는 비싼 게 아니니까 다 해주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댓글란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란에 클린카즈 클릭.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위에 번호 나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댓글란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란에 클린카즈 클릭. 얼굴 내놓고 한다고 사기 안 치라는 법은 없네. 시세 안 보고 믿기만 하고 사면은 안 된다는 거네. 엔카 보고 그 차를 사면 괜찮을 수 있는데 싼 거 찾아가면 실물은 사진보다 안 좋다면은 안 사겠지. 그럼 다른 차 보여달라고 한다면 그 차를 과연 싸게 판매할까 비싸게 판매할까? 정답은 시세 공부. 새 차는 비싸고 중고차는 싸지. 새 차는.